지금 이 캐릭터는 헬스크림 서버인 것 같은데 제가 언제 만들었는지 생각도 안 나는 수도사, 언데드 수도사예요. <laughs> 언제 만들었는지 생각도 안 나. 지금 접속해보니까는 이렇게 tooltip이 뜨네. 자, 그럼 간단하게 단축키 관련돼서 설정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기본적인 이동은 마우스 이동과 키보드 이동이 있죠. 그 시스템 설정이 있었나? 인터페이스 설정이 있겠다. 마우스 눌러보시면은 마우스 이동이 있어요. 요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마우스를 클릭을 통해서 오른 클릭을 통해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오른 클릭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장점이 한 손으로만 게임을 할 수가 있어. 굉장히 좋죠. 근데 굳이 이 마우스 이동을 하지 않더라도 한 손으로는 게임이 가능한데, 이렇게 이동하면 내가 굳이 방향키를 이렇게 설정을 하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마우스 이동의 단점은 이동을 하려고 하다가 몹을 누를 수도 있고, 몹을 누르려다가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거래는 빨리 끝냅시다. 무슨 일이요?
아무래도
산자를 조심하시오.
와우는 targeting, non-targeting 게임이 아니고 타겟팅 게임, 대상을 클릭을 하고 그걸 관련된 스킬을 써야 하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를 눌러서 힐을 주려고 눌렀을 뿐인데도 얘한테 이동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조금 내가 원치 않은 상황에서 마우스 클릭은 이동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이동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용하지 않아요.
신도리에게 영광 있으라. 아주 잘 왔네.
이게 편해서 사용하시면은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사용하지 않아요. 여기 있네. 이동 시에만. 할 수 있네. 마우스 이동 시점 방식, 이동 시 수평 유지, 항상 전환. 항상 전환하면 아마 이동할 때 그 관련된 방향을 이렇게 틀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안 썼으면 좋겠어요. <laughs> 쓰다가 맨날 바닥 클릭하려다가 몹 클릭하려다가 맨날 이동되거든. 그리고 이제 스킬 창을 이제 설정을 해야 되는데, 1번부터 이렇게 쭈루루룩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잠깐 크기를 조금 크게 키워드릴까요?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려나? 그럴 것 같진 않지만 혹시나 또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잠깐 요거를 좀 크기를 한번 키워볼게요. 이렇게 하면 크기가 좀 커지려나? 여기까지 하면 되나? 아, 좀 잘렸네. 여기까지. 오케이.
한 여기까지 한 요 정도 하면 되겠다. 조금 여유있게 했어요. 스킬창을 조금 크게 단축키를 잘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좀 이것만 약간 크게 키워놨어, 쓸데없이. 일단은 1번부터 기본적으로 1번부터 0번까지가 단축키로 설정되어 있을 건데 그렇게까지 손이 안 가요. 0번, 9번, 8번, 7번 이렇게 안 가거든. 손이 절대 안 가. 손이 요 끝까지 안 가거든. 그래서 일단 1번부터 기본적으로 손가락이 이제 성인 기준으로 저는 이제 6번까지는 가요. 7번까지는 잘 안 가서 7번 이후로는 다 지워버렸거든. 그리고 우리가 이제 WASD로 이동을 하게 된다고 치면은 W로 이제 중지 손가락으로 W를 누르게 되거든. 그러면은 중지 손가락을 W로 누르게 되면은 우리가 약지 손가락이랑 검지 손가락을 사용해서 스킬을 많이 쓰게 된단 말이죠. 중지로 이제 이동을 하면서 만약에 전방으로 뛰어가면서 이동을 하면서 스킬을 쓰려면은 1번 내지 4번이 좀 손가락이 잘 가는 편이고, 2번이랑 3번을 가기 위해서는 약간 조금 1번, 4번은 바로 손가락만 올리면 돼. 1번, 4번은. 근데 2번, 3번은 약간은 기울여야 되고요. 전방으로 가지 않고 그냥 정지해 있는 상태라면 중지 버튼으로 2번, 3번을 누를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닐 경우 1번, 4번이 제일 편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1번, 4번 스킬을 거의 주 스킬로 넣어놓는 편이에요. 저는 제일 많이 내가 봤을 때 내 캐릭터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킬을 1번 또는 4번으로 넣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손가락이 더 잘 가는 단축키는 Q랑 E가 있죠. 근데 초보분들은 Q랑 E로 개걸음을 이렇게 하게 될 겁니다. Q랑 E가 원래 이렇게 옆걸음이거든요. 옆걸음. 꽃게 할 때 그 개걸음이라고 해서 QE를 사용하게 되면 개걸음을 하게 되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Q랑 E 개걸음을 버렸어요. 개걸음을 버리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제가 본캐가 전사이다 보니까 전사는 절대로 대각선 이동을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전사는 절대로 대각선 이동을 해서는 안 돼. 이거는 언제 이제 필요한 말이냐면은 PVP 할 때요. PVP 할 때. <laughs> PVP 할 때. PVP 할 땐 절대로 개걸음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저는 이제 강박관념 같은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로 세로가 1cm 1cm다. 근데 1cm 1cm를 1cm 1cm 갈 거면 이렇게 정면으로 가거나 옆으로 가면 돼. 근데 루트 2잖아. 이쪽으로 가면은 루트 2가 더 길잖아. 1.4 몇인가 뭐 그렇잖아. 그러니까 절대로 개걸음을 안 해. 어떻게든 한 대라도 더 빠르게 치기 위해서는 무조건 전방 앞으로 앞으로 뛰어. 앞으로.
그래서 전사를 할 때 그게 판이 박혀 있어가지고 개걸음을 아예 버리고 대각선으로 뛰는 것도 안 쓰고 이동키는 무조건 하나로만, 대각선으로는 절대로 안 뛰는 방향으로 갈 거면 이렇게 꺾어서 가지. <laughs> 절대로 개걸음을 쓰지 않는 방향 주의거든요 저는. 그래서 개걸음을 절대로 안 하고 무조건 이동은 전방으로만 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Q랑 E를 버렸어요. 개걸음은 안 해. 개걸음이 필요할 때는 내가 뒤를 잡을 때, 이렇게 도망치면서 때릴 때, 그때 개걸음이 필요한데 보여드릴까요? 왜 개걸음이 언제 쓰이는지. Q랑 E를 이제 보통 쓰게 되는 경우는 언제냐면은 도망치면서 때리고 싶을 때 Q랑 E를 쓰게 돼요. 내가 이제 에너지가 얼마 없다거나 피가 얼마 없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동하면서 빠르게 이동하면서 어딘가로 다음 퀘스트 지역으로 넘어가면서 마지막 한 마리를 마무리할 때 내 뒤로 쫓아오고 있는 애를 나를 괴롭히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난 도망을 가야 하는 상황이고, 그때 한 대라도 좀 치고 싶을 때, 그럴 때 개걸음을 사용하게 되는데 보통은 안 쓰지 개걸음을. 다만 레이드 같은 데서 이제 네임드를 딱 보고 있는 상태에서 살짝살짝 옆으로 이동할 때는 개걸음을 쓸 수가 있겠지만요. 아유, 나 왜 이렇게 세? 무기를 빼고 때릴까? 너무 세네. 자, 개걸음 언제 쓰냐? 이렇게 한 대를 때렸어요. 엄마. 때렸으면은 원래 이게 도망을 가게 되면은 내가 못 때리죠. 평타가 아예 안 써지죠. 근데 옆으로 살짝만 살짝만 요렇게 이렇게 뒷걸음질을 치게 되면 느려요. 그죠? 그러니까 뒷걸음질 치는 거 치면서 도망을 치는 건 정말 안 좋은 선택이고, 아예 뒤를 돌아보면 못 때려요. 잘못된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고 하죠. 대신에 이럴 때는 옆을 보게 되면은 뛰어갈 때 뒤를 내주면은 멍해짐이 걸리고, 옆을 내주면은 나도 때릴 수가 있어. 도망치면서도. 스킬도 나가. 이런 식으로. 이동 속도도 느려지지 않고 뒤를 내주지도 않고 스킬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잘못된 방향으로 보고 있다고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도망치면서 때릴 때, 그럴 때 Q랑 E를 쓰게 되는데, 초보분들은 Q랑 E를 사용하여서 이동하는 게 적응이 되신 분들은 사실 안 쓸 수가 없을 텐데요. 저는 안 써요. 안 쓰고 대신에 거기다 스킬을 넣어놨어요. 개인 취향입니다. 여기서는 뭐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고 하기 싫으신 분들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약지랑 검지가 가장 움직이기 사용하기 편하다 보니까 스킬 버튼을 누르기 가장 편하다 보니까는 1번과 4번에다가 주 스킬을 넣었고요 저는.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킬을 넣었고요. 그리고 2번에다가는 그 1번과 4번만큼의 중요도가 있는 스킬을 넣어 놓고요. 그리고 3번에는 이제 탱커로서 이제 가장 중요한 도발 스킬을 넣어놔요.
3번에는 이제 빠르게 빠르게 이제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빠르게 위급한 상황에 써야 할 스킬을 3번에 넣어놓는 편이죠. 언제 어느 상황에서도 준비가 되어 있게 가까이 있는 스킬을 빠르게 누르기 위해서 단 0.1초라도 빠르게 누르려고 가까이에다가 3번에다가 도발을 넣어놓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또 정말 중요한 스킬 중에 하나가 차단 기술이죠. 차단 기술. 차단 기술이 얘는 저렙이라서 없나? 손날찌르기가 여기 있네. 35렙에 있네. 차단 기술은 이제 마법을 캐스팅하고 있을 때 내가 차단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빠르게 기술을 못쓰게 막아버리죠. 특히 법사들이나 몬스터들이 사용하는 마법 기술을 막을 때 사용하는 게 차단 기술인데, 그거를 저는 이제 모든 캐릭터 공통적으로 Q에다 갖다 넣어놨어요. 모든 캐릭터 공통. 저희의 모든 와우 캐릭터들은 전부 다 Q가 다 차단 기술이에요. Q를 딱 누르게 되면은 바로 차단 기술이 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1, 2, 3, 4에다가 주스킬, 3번은 무조건 모든 캐릭터 공통 도발로 넣어놨고요. 1, 2, 3, 4에다가는 이제 그 외에 1, 2, 4에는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기술, 주스킬들. 그리고 나서 Q에는 차단 기술, 빠르게 차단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E에다가는 거의 모든 캐릭터도 공통적으로 방어 기술을 넣어놨어요. 저는 탱커를 많이 키우다 보니까는 방어 기술, 탱커한테는 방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보시면 곰 같은 경우에도 E는 무쇠가죽이죠. 그리고 Q가 지금 두개골 강타, 차단 기술이 있죠. 곰이. 마찬가지로 수도사 한번 볼까요? 수도사도 3번 도발에 Q 차단, E가 술. 보이시나요? Q 차단기, 손날찌르기, E가 술, 무쇠가죽주. 요런 식으로 스킬을 거의 다 이제 좀 통일시켜 놨죠. 다른 클래스를 키우더라도 헷갈리지 않게 최대한 헷갈림을 좀 덜하기 위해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Q랑 E를 쓰게 되고요. 6번까지는 손가락이 잘 안 가기 때문에 6번은 이렇게 잘 요런 거 생명석. 그리고 1, 2, 3, 4, 1, 2, 3, 4 내 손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쿨 타임이 긴 스킬들을 좀 많이 넣어놨어요. 예를 들면 요 끝에 6번 이후로는 단축키 설정에서 제가 단축키를 다 바꿔놨죠. 기본 단축키에서, 기본 단축키가 아닌가? 행동 단축키, 세 번째 행동 단축바 단축키에서 1, 2, 3, 4, 5, 6번까지 해놓고 7번부터는 Q, E, R, 컨트롤 Q, 컨트롤 E, 컨트롤 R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컨트롤 Q와 컨트롤 E와 컨트롤 R 같은 경우 요 끝에 세 가지인데요. 요 세 가지는 거의 생존기를 다 몰아 넣어놨어요. 제 모든 탱커들이 Q랑 컨트롤 Q, 컨트롤 E, 컨트롤 R은 거의 다 생존기. 요쪽 세 개는 생존기.
이렇게 몰아놨습니다. E랑 R, E는 거의 다가 이제 방어 기술이고 R 같은 경우에는 각 클래스마다 좀 중요하다 싶은 스킬들을 다 넣어놨습니다. 곰 같은 경우에는 광포한 재생력이 R 스킬이고요. 수도사 같은 경우에는 정화주가 R 스킬이고요. 죽기 같은 경우에 대마보가 아마 R 스킬일 거예요. 악사가 R이 뭐지? 장신구 넣어놨네. 컨트롤 Q, 컨트롤 E, 컨트롤 R도 생존기. 컨트롤 Q는 방어장신구 생존기, R도 방어장신구 생존기, 컨트롤 E도 이건 생존기, 컨트롤 R은 탈퇴 변신. E가 마찬가지로 악마 쐐기 똑같죠? Q가 차단기. 그리고 나서 Shift Q가 있어요. Shift Q. Q는 강 차단기고, Shift Q 같은 경우에는 스턴기. 그러니까 Q를 눌렀을 때 차단을 하는데 Q가 쿨이 돌고 있을 때 Shift Q를 누름으로써 스턴으로 대신하는 거죠. 그리고 요 윗줄은 거의 컨트롤 1부터 4까지 또는 5까지, 그리고 Shift 1부터 Shift 4까지. 저는 Alt 스킬은 잘 안 쓰거든요. Alt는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컨트롤이나 Shift를 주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1, 2, 3, 4 쓸 때 1 옆에 보면은 물결 표시 있죠. 물결 표시도 단축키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Caps Lock도 단축키로 쓰고 있고요. 물결 표시 같은 경우에는 주시 대상 혹은 해골징표, 이렇게 물결 표시는 주시 대상 혹은 해골징표. 단축키를 설정하실 때 조금 조심해야 할 게, 단축키를 설정할 때 좀 조심해야 할 게, WASD 이동키랑은 절대로 겹쳐서는 안 돼요. 예를 들면은 Shift W 이런 거랑 절대로 겹쳐서는 안 돼. 괜히 Shift 누르고 있다가 이동하면서 Shift 누르는 순간 스킬이 바로 발동돼서 쓸데없이 스킬 쿨 돌아갈 때가 있거든요. 되도록이면은 컨트롤과 Shift를 누른 상태로 WASD는 건드리지 않는 편이 좋아요. 내가 일부러 넣어 놓을 수도 있는데 되도록이면 안 쓰는 게 좋아요. 이 정도? 단축키 설정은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겠네요. 자주 쓰는 걸 손에서 최대한 가까이 넣고요. 자주 쓰면서 쿨이 짧은 걸 최대한 가까이 넣고, 쿨이 좀 길면서 자주 안 쓰는 거는 손가락에서 점점점 멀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세팅해 놨습니다. 간단하죠?